오늘은 민수기 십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을 중심으로 메시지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하루를 시작할 때 습관적으로 하시는 일이 있으십니까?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일상적인 습관이 있습니다. 최근엔 이것을 루틴이라고 많이 부릅니다. 하루뿐만 아니라 어떤 일을 할 때 꼭 하게 되는 루틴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크리스천에겐요, 하루를 시작하거나 어떤 일을 시작할 때 반드시 있어야 할 루틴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오늘 출애굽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애굽에서 구원받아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곧바로 약속의 땅을 향하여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야 할 말씀을 주시고 리더십을 만드는 과정을 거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공동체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께 전적으로 순종하는 리더십이 바로 세워져야 한다고 하는 것을 가르치시기 위하여 시내산에서 일 년이라는 훈련의 시간을 갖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 시내산에서 일 년 중에서 또 하나 아주 중요한 사건은 그리스도의 모형이 되는 성막을 완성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일 년 후에 말씀과 리더십 그리고 성막, 이렇게 약속의 땅을 향한 모든 준비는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리더였던 모세는 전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고요히 무엇인가를 기다렸습니다. 모세가 기다린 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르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묵상의 말씀은 드디어 기다리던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르는 장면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시면 구름이 떠오르자 모세는 움직이기 시작을 합니다. 구름이 떠오르면 약속의 땅을 향하여 걸어가는 것은 그 후 사십 년간 계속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었습니다. 여러분, 출애굽에서 구름이 떠오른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임재하심에 따라 가기도 하고 멈추기도 하는 삶을 사십 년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루틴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나무 조각을 할 때요, 나무의 결을 따라 자르고 조각을 하면 정말 아름다운 작품이 탄생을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 크리스천의 삶의 루틴도 하나님의 임재의 결에 따르는 삶이 된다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작품과 같은 삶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의 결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 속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함으로 세상과 결이 다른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